KBS 의기양양 그만해. 나 한청춘 테레비 없이 집에서 살다가 몰핀 맞고 어지러워서 내 스스로 건강할 때 서울 올라가서 내 찬양도 아닌 순복음 한번 들어갔다 내 물건 와장창 잃어버렸어. 그리고 몰카 말 조심해. 나 실제로 그 입요 석양으로 세월 지친 몸이 다스릴 수 없는 치우 내 몸 스스로 기력이 없을 때 실제 주유소 가서 왼쪽 가슴 수술해서 열려 있어서 실제 깊이 패했어. 그러나 만장일치로 통과하더군요. 내가 단 한마디 더 했어. 매미 다르게 신시청에서 당한 내 매립된 내 건물 안에 천치로는 약속어음이었어. 그래서 어디까지 가나 내 생활 실력으로 보여줬어. 그리고 내가 단소음으로 차갑게 다녔던 건 아니야. 급소 맞고 쓰러져서 방바닥에서 엉엉 울을 때 당신 집 처분 원했어. 그래서 미아 찾기에 다스릴 것 없이 나 실제 다올림 알려줄게. 하나님 만났어. 이제 서름에 사람이 당하고 죽을 수 없는 건 사실이야. 그러나 내가 지금도 외워. 주여, 객은 객입니다. 그러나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민폐와 육신은 하나나 내 간음은 청요하라. 승리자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갈 곳이 없어도 내 주 근처에는 주님이 항상 근처하느니 내 명윤이 정욕스럽더라도 네 갈 길을 쟁취하라. 그리고 숨어라. 그리고 나날이 붙어라. 그리고 예배하라. 너에게 간직한 자는 내게도 관심이 있나니 발포하라. 그리고 섭리답게 인쇄하라. 주를 찬양하는 자에게 부디 부딪혀서 네 마음을 숨기지 마라. 그리하여 내 실제 주여 그럼 제가 어디로 가나이까 물은 후에 헤브론 단서에 가서 말씀하되 내 너를 알아볼지어다. 그리고 그 자녀를 영원히 바라볼지어다. 그리고 나를 느끼라. 그게 맑은 눈이요 하늘이라. 그리고 건수했어. 그 뒤로 나한테 당신의 육신이 바보스럽게 사람을 놓고 처리할 때 주님이 실제 눈으로 번쩍번쩍. 그때 나는 실제 당신의 음모양년처럼 숨어서 살았어. 그리고 보란듯이 갈크를 자축하듯 내 밥그릇을 채우러 해성에 가서 못내 아쉬운 정주영 딸을 사로잡아서 복대 한아름 아파트에 갖다 놓고 주님을 섬기되 내 갈 길의 갈등은 방심이요 아버지의 길은 너의 잡년이라 하여 성년 아버지가 찾는 그 갈보리와 같은 더러운 맥이 나를 스치고 지나갈 듯 나를 때릴 때 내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, 성령이여, 그대는 나의 아버지요 나의 주님이라. 문 밖에 있는 창녀는 듣거라. 내가 아버지를 여김없이 바라볼 곳은 없으나 어린 여성이 너의 문에 가서 마시고 쉬었으므로 상처와 죄는 내 아버지가 곧 갈 길이라. 그리하여 나라에 천배를 주노니 내 중자여 다시는 문 밖에 나가서 그 여자를 보지 마라. 전한 바 아버지의 성리대로 그 여자를 멀리하고 살아온 죄가 나의 벗이요 등지지기나 내 돈 문필이 그리워서 주여 성령에 있습니다. 그러나 주님 내 머리를 보십시오. 만삭입니다. 그러나 배워 내 청이 하나님의 아들이나 내 병이 그대들의 등 뒤에 있으므로 나라를 섬기는 이는 아버지의 죄요 갑이 있는 자는 내 법이니라. 그리고 방에서 울지 마라. 그리하면 너의 죄도 내 아버지한테 당하느니라. 그러므로 나 또한 3년 동안 아버지의 실수 방언으로 맞았으나 당신들에게 말하고 싶소. 내 서명이 고이지미한테 당한 넋들이여 어찌하여 이 청춘의 이 여성만 당신의 매과 다르게 대한민국 신분으로 당하나이까. 당신들은 보시기에 내가 곧 아버지의 아들이요 그 아들의 이름으로 선양하게 섰습니다. 곧이어 본디아 빌라도에 계시는 크리스찬 미국 증후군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이반 받으십시오. 하나님의 아버지, 자녀의 아들, 그 교육의 아들, 모든 자야 자폐하로 이기라. 그럼 너와 나는 살 길이 하나. 아버지여 제게 원한이 무엇입니까? 묻습니다. 갈 때 가더라도 너에게 가진 자는 모든 걸 베풀지 마라. 그랬으므로 저도 배웠습니다. 주여. 간직한 자가 아무리 종을 쳐도 내가 사는 길을 너무 당한 이로 인하여 20년을 죽밥과 같이 싸웠고 산재와 같이 죽었으며 갈 길을 다리 분처럼 쓰랬으므로 그랬으므로 주님이 크리스찬 앞으로 갖다 놨으므로 백이나 그게 맹인이라 하여 생활중심부를 일으킨 게 대한예수교 창립 멤버니라. 알겠습니까? 기도문 드렸습니다. 주여 높이 배우십시오. 찬양 배우십시오. 아멘.